일 년에 한 번씩 혁신기업에 관련된 보고서가 나옵니다. 오늘 같이 보고서 읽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워낙 좋은 자료들이 많아가지고 구독자분들께도 강추드리고, 제가 이거는 카페에 올려둘 건데 아마 못 읽으실 거예요. 시간이 부족하셔가지고 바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대신 읽어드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매년 혁신기업의 대표 회사이자 자산운용사인 아크라는 곳에서 Big Ideas라는 이름으로 매년 일월 말마다 보고서를 내놓습니다. 물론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전망이 다소 과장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워낙 낙관론자고 그러니까 성장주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무한 긍정론자 중에 한 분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엄청나게 이 혁신기업에 대한 믿음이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보고서를 읽다 보면 왠지 성장주 몰빵해야 될 것 같고 <laughs> 이 보고서를 다 덮고 느낀 점이 아, 큰일 났다. 빨리 성장주 안 사면 나 되게 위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무시무시한 전망을 내놓는 곳입니다. 그래서 요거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 이번 결론은 에이아이 덕분에 혁신기업의 주가 가치 상승이 더 빨라질 것 같다 라면서 우리에게 상당히 조바심을 내게 만드는 코멘트들을 잔뜩 써놨습니다. 그래서 가장 인상 깊고 구독자분들이 같이 보셨으면 좋겠는 장표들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림이 막 어려워 보이지만 천천히 한번 보시면, 자, 일단은 에이아이 덕분에 증시 판도도 완전히 바뀌고 증시 상승도 더 가팔라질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좋은 얘기인데요. 왼쪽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전체 미국 증시에서 혁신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십육 퍼센트에 불과한데, 이게 불과 이천삼십 년, 생각해보시면 되게 먼 것 같은데 이제 칠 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거든요 벌써. 이제 이천삼십 년이 되게 멀게 느껴지시겠지만 막상 보면 칠 년밖에 안 남았는데, 그 칠 년 만에 전체 증시에서 혁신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육십 퍼센트로 높아질 거라고 합니다. 와, 이러면 지금 아마 성장주 투자하신 분들은 뭐 칠 년만 눈 딱 감았다가 뜨시면 뭐 부자 돼 있다는 얘기인데 무시무시합니다 이게. 그래서 이 에이아이 덕분에, 에이아이발 혁신 덕분에 미국 증시는 연평균 십칠 퍼센트나 오를 수 있고요. 와, 이거 뭐 지금 에스앤피가 한 연평균 수익률이 십 퍼센트대고 나스닥이 한 십이 퍼센트 막 이렇게 잘 나올 때 그렇게 나오거든요, 평균적으로. 근데 이렇게까지 올라주면은 저 그냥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만 계속 사모으면은 부자가 되는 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더 상승세도 높아지고 이렇게 되게 행복한 얘기고, 혁신 기업만 따로 투자한다면 연평균 성장률이 사십이 퍼센트, 무려 사십이 퍼센트 칠 년 동안. 와, 이거 뭐 복리의 마법을 적용하면 얼마가 되는 거죠? <laughs> 연평균 사십이씩 매년 칠 년씩 올라가면 어마어마합니다. 베스트 시나리오라는 거, best of best scenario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감안해 주세요. 그래서 에이아이라든지 에너지 혁신, 블록체인, 로보틱스, 바이오 이런 쪽이 있는데, 이제 오늘은 블록체인이나 바이오 쪽은 빼고 주식 투자와 관련된 부분 위주로 좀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그래서 지금 또 인상 깊었던 게 챗지피티가 나왔고 에이아이가 이제 본격적으로 현실에 다가오고 있는데, 이 보고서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표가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예측이 계속 틀린대요. 우리가 예측하는 속도보다 에이아이의 발전 속도가 하루가 지나게 빨라지기 때문에 인간이 계속 틀리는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인간 수준의 인간을 뛰어넘는 그 에이아이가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제 엄청나게 단축되고 있다는 자료입니다. 챗지피티 같은 게 나오기 전에는 에이아이 얘기하면 되게 아유 그거 뭐 뜬금없는 소리 하고 있네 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그러니까 불과 챗지피티 등장 전에는 인간 수준의 에이아이가 언제 나올까 물어보면 팔십 년 정도 걸릴 거라 생각했대요. 그러니까 이천백 년쯤 나올까? 그러니까 거의 뭐 안 된다고 본 거죠. 근데 이제 챗지피티 등장하고 나서는 그 숫자가 십팔 년으로 줄어듭니다. 와, 이거 보니까 진짜 한 이천삼십 년쯤에는 이제 인간 수준의 에이아이가 나올 수도 있겠다 했는데 이제 지피티 포 나오니까 야, 큰일 났다. 이거 팔 년이면 나오겠다. 이렇게까지 빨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예측대로면 늦어도 이천삼십 년인데 아크에서는 뭐라 그러냐면은 아, 인간의 예측이 계속 틀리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더 빨리 진화하기 때문에 지금 아크의 예상으로는 이천이십육 년 만에, 와, 지금으로부터 이 년 뒤에 인간 수준의 에이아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정말 파격적인 예측이죠. 전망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면 거의 인간 수준의 에이아이가 나오면서 이 혁신 기업의 성장 속도는 더 빨라진다는 게 아크의 주장입니다. 야, 과연 될까요? 근데 인간 예측보다 빨라지고 있는 건 사실이니까 또 이제는 또 허투루 듣기도 그렇습니다. 저도 보면서 안 되는 것도 아닐 수도 있겠다. 챗지피티 보면서 정말 무서웠거든요. 이 에이아이 지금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가 차원이 다른 전방위 영향을 줄 거다. 이미 영향을 주고 있는데 과거에 증기기관이 발명됐을 때 영향, 철도가 나왔을 때 영향, 내연기관차나 전기가 발명됐을 때 준 영향, 피씨, 인터넷보다도 이제 에이아이가 준 영향이 여기 보시면 파격적으로 많죠. 전방위로 우리 생활을 완전 송두리째 바꿀 거라는 전망입니다. 그래서 뭐 로봇이나 자율주행 이런 게 다 된다는 거니까요. 이제 바이오, 블록체인 전방위 산업을 가리지 않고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구체적인 예시를 드러났는데 인상 깊었던 것들 위주로 가져왔어요. 일단 우리 가장 익숙한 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코파일럿 덕분에 벌써 사무직들의 업무 생산성이 두 배 이상 높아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챗지피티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했을 때 속도가 일 점 이오 배 높아지고 퀄리티, 이 업무의 질도 일 점 사삼 배 높아졌대요. 저는 진짜 공감이 됩니다. 저는 챗지피티 쓰거든요. 제가 업무할 때도 그렇고 제가 어떤 정보를 찾을 때나 정리할 때 챗지피티 쓰는데 제 생산성도 진짜 두 배 높아졌고 속도나 퀄리티 측면에서 높아진 걸 제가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정말 맞다고 느껴지고 앞으로 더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건 기본이고 다양한 분야 있죠. 신약 개발하는데 이제 챗지피티 같은 애들이 신약 개발하는 데 들어가니까 신약 개발 비용이 반토막 나고요. 야, 이런 건 진짜 혁신이죠. 그리고 임상, 그러니까 어떤 우리 예를 들어서 코로나 같은 엄청 치명적인 전염병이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응해서 개발하는 비용도 줄어들고 임상 실험이 성공할 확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벌써 그렇게 성과가 나오고 있고 신차 개발 기간도 줄어든대요. 지금 보통 신차 이제 개발하는데 삼, 사 년 걸리는데 이제 이런 인간 수준의 에이아이가 나오면은 보통 일, 이 년마다 신차가 하나씩 나올 수 있는 정도로 빨라진답니다. 쓰리디 프린팅 기술도 개발되면서.
야, 개발 기간이 줄어들면 당연히 비용도 대폭 감소되겠고 이런 게 얼마나 그 우리 생산성을 높이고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지도 한번 같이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보면서 야, 무섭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고 파격적이죠, 예측이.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제 아크가 제일 중요시하는 게 요거죠. 에이아이 덕분에 완전히 새로운 시장인 자율주행 서비스 시장이 더 빨리 올 것 같다. 전망을 앞당긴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덕분에 지금 이제 비용 절감이 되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테슬라의 카메라 아홉 대, 단 아홉 대만 설치하면 거의 완벽한 자율주행이 될 정도로 이제 곧 다가오기 때문에 로보택시가 될 수 있고, 거기다가 지금 이제 전기차 배터리도 결과적으로는 비용이 쭉쭉쭉 줄어들 것 같기 때문에 전기차 비용 싸지고 에이아이 기술 합쳐져서 이 두 개가 더해져서 세상에 없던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가 나온다. 이게 점점 더 전망이 앞당겨지고 있다라고 되게 긍정적인 코멘트 한 겁니다. 아마 테슬라 주주분들은 요거 기다리고 있는 거겠죠. 자율주행 시대가 오기를, 로보택시 시대가 오기를. 그래서 지금 이제 로보택시가 본격적으로 열리면 이렇게 과거에 자동차를 소유하거나 이동했을 때 비용에 비해서 혁신적으로 줄어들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지금 자동차를 소유했을 때나 이용했을 때 비용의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겁니다. 이제 로보택시 시대가 오면은 이렇게 정말 올지, 아, 이게 아직은 체감이 잘 안 되죠. 이게 전망이 너무 파격적이다 보니까 야, 너무 좀 뜬금없는 소리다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보면서 와, 이게 맞을까 생각이 들었고 몇 년 안 남았는데 이천삼십 년이면. 그래서 전기차 가격이 이제 기존 내연차 기관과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지금 전기차 비싸서 못 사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안 산다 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 이제 몇 년 내로, 일, 이 년 내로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 도달할 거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줄어들수록 전기차의 성장세는 폭발적으로 늘어난다는 그래프입니다. 무시무시하게 늘어난다. 그게 이제 향후 몇 년 내에 이미 벌어질 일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아크는 지금 테슬라가 빠지는데 주식을 계속 사고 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엄청나게 테슬라의 미래에 긍정적인 베팅을 하고 있는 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전망을 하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은 기존 자동차 회사들이 다 몰락할 거라고까지 이번 보고서에 썼어요. 죽음의 소용돌이에 빠질 거다라고 해서 뭔가 봤더니 이제 전기차 가격이 급락하면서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높아지면서 특이점이 온다. 기존 내연 자동차들의 가치가 급락할 거래요. 그래서 대규모 혼란이 올 수도 있다. 지금 기존 자동차들 담보로 대출받는 오토 론 이런 것들의 규모가 작지 않은데 이런 것들 담보 가치, 쉽게 말하면 부동산 담보 대출을 받아놨는데 부동산의 가치가 빠지면 난리가 나듯이 자동차 담보 대출 시장이 있는데 자동차 가치가 폭락하면서 내연기관차들의 가치가 훅 떨어지면서 난리가 날 거다라는 얘기까지 하는 겁니다. 지금 전기차는 엄청 좋게 보는데 내연기관차의 시장에 되게 부정적인 view를 느낄 수 있는 장표였습니다. 향후 십 년 안에 이런 혼란이 올 수 있다라고까지 얘기하고 내연기관차들의 몰락과 대규모 엠앤에이와 합병이 일어날 거라는 전망까지 담았습니다. 어, 엄청 파격적이죠. 그건 예외를 하고 나더라도 지금 자율주행 시장이 오면서 이제 인간이 모는 트럭이 아니라 자율주행 전기 트럭이 오면 물류 비용이 반토막 나고, 그리고 지금 사람이 배달하는데 사람이 배달하는 게 아니라 로봇이 배송하면 인건비 팔십삼 퍼센트 감소.
야, 지금 제가 봐도 몇 년 뒤면은 이제 저도 뭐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이츠 이런 거 이용하는데 사람이 배달해 주잖아요. 이제 진짜 몇 년 있으면은 뭐 벌써 로봇이나 이런 거 실험 배송하고 있잖아요. 진짜 로봇 배송하면 인건비 완전 줄어드는 거고, 곧 더 나아가면 드론이 막 하늘 날아다니면서 배송해주면은 구십사 퍼센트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시장이 바뀌는 거죠. 이게 다 이천삼십 년 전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와, 정말 파격적으로 앞당겨질지 궁금합니다. 비용 절감으로 인해서 생산성 엄청 높아지겠죠. 이런 거 생각하면 기업의 주식 투자를 해놔야겠다는 생각이 막 듭니다. <laughs> 그렇게 되고, 거기다가 이제 에이아이가 거의 이 차 산업혁명보다 더 어마어마한 혁신으로 근로자 평균 노동시간을 줄일 거다. 그래서 이 차 산업혁명 이후에 사람들의 근로시간이 연평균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해서 근로시간이 globally하게 평균 다섯 시간이라고 치면 하루에 에이아이가 혁명으로 인해서 근로시간을 사 점 오 시간으로 줄여줄 거래요. 야, 지금도 주 오 일제, 주 사 일제 얘기도 막 나왔었잖아요. 재택근무도 하고 하이브리드 얘기도 하고 에이아이가 더 줄여줄 거랍니다. 생산성을 높여가지고. 야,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가 시간이 늘어나고 온라인 비중이 늘어날 거라는 게 아크의 계속되는 주장입니다. 이 view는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 디지털 소비라 그래가지고 결국은 지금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계신 것도 온라인 활동이고 거기서 뭔가 결제를 하신다는 것도 디지털 소비에 다 들어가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전체 시간에서 오프라인이 조금 더 많고 온라인이 삼십구 퍼센트인데 불과 이천삼십 년만 되면 지금 칠 년도 안 남았는데 이제 거의 절반이 온라인. 야, 근데 저도 생각해보면 저도 이제 뭐 유튜브 준비하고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고 웹서치하고 자료 찾고 하다 보면은 제가 깨어있는 시간에 거의 절반 가까이 온라인에서 활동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인데 이제 평균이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엄청나게 높아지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유망한 기업들이 이커머스, 어, 지금 보시는 오티티, 유튜브도 그렇고 넷플릭스, 소셜미디어 여전히 유망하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는 합법이 된 온라인 스포츠 베팅, 여가를 즐겨야 되니까요. 그래서 디지털 레저, 온라인상에서 뭔가 하는 거, 게임도 포함입니다. 게임이나 메타버스 같은 것도 포함이겠죠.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십육 퍼센트 성장할 거다. 고성장으로 보고 있고, 지금은 예를 들어서 오프라인에서도 어디 호텔 여행 가시거나 뭐 일본 여행 가시거나 미국 여행 가시거나 뭐 해외 여행 가실 때 그건 오프라인인데, 이제는 전체 여가 지출의 거의 절반, 사십삼 퍼센트를 디지털로 쓴다고 합니다. 야, 정말 많이 쓰는 거죠. 지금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두 배로 늘어난답니다. 불과 칠 년 만에. 그래서 요 시장도 유망하게 보는 것 같고요. 거기다가 이제 에이아이 혁신 덕분에 로봇이 등장하잖아요. 이제 이게 끝판왕인데 자율주행과 함께 로봇이 등장하는데 대표적인 예시로 아크는 아마존을 계속 예시로 듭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급이냐 비교를 해주는데 인류의 삶을 송두리째 바꾼 그런 혁신 중에 하나가 세탁기. 정말 저도 세탁기 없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싶은 생각이 가끔 드는데, 세탁기가 나옴으로써 인류의 이 빨래 시간을 팔십칠 퍼센트 줄여줬고, 그리고 자동차 대량 생산 조립 라인이 등장함으로써 자동차 제조 시간이 팔십팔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 정도 급의 혁신이 바로 이 아마존이 만드는 물류 로봇, 로봇이라고 합니다. 아마존의 로봇이 이름이 키바인데, 키바가 등장함으로써 물류 시간, 이렇게 일 처리를 하는 시간이 칠십팔 퍼센트 감소했답니다. 야, 이게 아직 체감이 안 될 수 있지만 어마어마한 일이 벌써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미 이렇게 생긴 게 키바입니다. 아마존 물류창고에서 일하는 거.
뭐 쿠팡이나 이런 데서 다 지금 로봇으로 다 쓰고 있잖아요. 이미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로봇이 인간을 역전했습니다. 로봇의 퍼포먼스가 인간을 역전했습니다. 물류 기준으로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인간이 그래도 하는 게 좀 더 나았는데 로봇이 실수도 많고 엉성했는데 재작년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얘가 사람 알바 쓰는 것보다 직원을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일을 잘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라는 거죠. 생산성이 인간을 역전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은 엇비슷한데 이 보라색이 로봇 채용이고 검은색이 사람 채용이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기점으로는 로봇 채용 숫자가 인간 채용 숫자를 넘어설 전망이라고 하니까 야, 진짜 이제 일자리가 완전히 그냥 좋게 말하면 로봇이 우리를 노동에서 해방시켜주는 거고 <laughs> 나쁘게 말하면 그 일자리는 다 사라지는 거죠. 이제 다른 일자리가 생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알바 천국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물류 재고 정리 알바 뭐 일당 얼마 이런 거 다 사라지는 거죠. 로봇이 하니까. 그런 식으로 엄청난 변화가 당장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역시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간이 이제 노동에서 해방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근로시간이 줄어들고 여가 시간이 많아지고 온라인 레저, 디지털 소비를 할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아크는 이런 이커머스, 오티티, 미디어, 게임, 온라인 스포츠 베팅 이런 쪽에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제 아크가 가지고 있는 이 이티에프의 종목을 보시면 어, 블록체인 오늘 얘기 안 했습니다. 비트코인 얘기는 딴 얘기라서 좀 뺐고 바이오도 뺐는데 그거 제외하고 역시 테슬라 비중 이 위고, 그리고 오티티나 온라인 활동이 늘어날 걸 대비해서 이 로쿠라는 회사와 화상회의 기업 줌, 그리고 로보틱스 자동화 기업인 유아이패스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메타버스 기업인 로블록스와 유니티, 그리고 스포츠 베팅, 온라인으로 스포츠 베팅하는 시대를 대비해서 드래프트킹즈라는 대표 회사를 담아놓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아, 아크가 왜 이런 기업들을 자꾸 사는지, 테슬라를 줍줍하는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록체인 기업 두 개가 있고 바이오 기업 하나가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그 뒤에도 기업들이 많은데 비중 상위 열 개만 가지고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고서랑 같이 제 영상을 보시면 더 이해가 잘 되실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기업들도 좋고, 제가 봤을 때 이제 에이아이 시장이 커진다는 생각은 확실히 드니까 역시 그 뒤에서 에이아이 시장이 커질수록 돈 버는 게 이 반도체 기업들이 아닐까 생각을 해서 또 저는 역시 반도체 기업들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한번 리스트 넣어놔 봤고요. 고성능 반도체나 반도체 장비나 설계나 디자인을 하는 기업, 생산하는 기업, 반도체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물론 반도체 생산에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있는데 이제 미국 기업 위주로 넣어놨고요. 미국 상장 기업으로 넣어놨고요. 그리고 역시 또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 저렇게 엄청난 전방위적인 시대의 변화가 올 테니까 에이아이 승자를 골라가지고 잘 모아놓는 것도 하나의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의 대응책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여기서 저도 몇 개를 골라가지고 계속 사모으고 있는데, 그러니까 주가의 단기 급등락에 흔들리시는 것보다는 조금 큰 관점으로 이 아크의 전망의 어떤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저런 시대의 변화의 그 방향성은 맞는 거니까 그 정도는 참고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은 어떤 기업이 이제 에이아이 시대의 최종 승자가 될까, 순위도 많이 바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관련 기업들 담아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조심스럽게. 역시 이런 것들 다 모여있는 건 혁신 기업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게 나스닥이죠. 큐큐큐 모아가셔도 되고요. 반도체 이티에프 모아가셔도 되고 에스앤피 오백 모아가셔도 됩니다. 미국의 혁신 기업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전망이 다소 과장된 부분이 있다는 거는 염두에 두시되 어, 혁신기업들의 가치 상승이 에이아이 덕분에 더욱 가팔라질 수 있다라는 거는 그래도 가능성은 있다라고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보고서는 네이버 카페 소몽 라운지에 업로드 해둘게요. 자, 다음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나도 모르게 감정적으로 투자 판단을 해서 후회했던 경험 꽤 많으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주식이 막 오르면 더 오를 것 같아서 급하게 올라타면 하필 그때가 또 단기 고점이라 후회를 하게 되고, 또 막상 증시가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겁 내다보면 또 어느새 반등하고 있어서 기회를 놓치게 되고, 저 역시도 이런 식으로 감정적인 투자 판단을 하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객관적인 지표를 참고하면서 투자 판단을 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만든 게 요 오른쪽 보시는 투자 판독기입니다. 말 그대로 지금 투자를 하기에 적절한 시기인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도구를 만든 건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을 맞아서 새롭게 런칭한 미국 주식 마스터클래스 수강생분들께 여기 보이는 주가 판독기, 차트 판독기, 역발상 판독기 총 세 가지 투자 판독기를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총 스물두 개의 강의를 수강하고 나시면 객관적인 데이터, 지표에 기반한 투자 판단하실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되실 겁니다. 유행을 타거나 일회성으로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 앞으로 평생 계속 활용하실 수 있는 실전 노하우들 위주로만 아낌없이 담았으니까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댓글 더보기란에 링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